너무 잘 먹는데? <laughs> 너무 잘 먹는데? <laughs> 배고파.
감자는 이렇게 맨 나중에 넣어야 돼. 이게 깨지면 지저분하잖아.
어.
많이 젖으면. 그럼 감자 넣고 이제 그냥 살짝만 이렇게 한번 어우러지게 이렇게 젖어주면 돼.
아, 음.
색깔 예쁘다.
아, 그래서 마지막에 감자를 넣는 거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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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모양 흐트러질까 봐.
그렇지.
것 같아.
정말 고소해.
견과류 때문에 고소하구나.
고소해.
집에 있는 과일을 그냥 다 활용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있는 과일 그냥 쓰면 돼. 집에 보통 많이 있잖아.
미리 두고 좀 해놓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조금씩 꺼내 먹어도 되지.
응, 그래 되지.